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지금 패치가 일어나기 전인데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업데이트가 이미 됐을 거예요. 그래서 업데이트가 되면 다시는 쓰지 못할 기술, 바로 킹프리모의 무지성 점프. 패치 후에는 궁 쓰려면 좀 많이 때려야 돼가지고 이제 이 비장의 필살기 쓰기 힘듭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 마지막 꿀빨로 한번 가보자. 자, 내 주력 맵이죠? 자, 타이밍 재서 들어간다. 타이밍 재서 기다려. 아직 아니야? 지금이죠? 빨리 문 열어 이제. 잠시만. 왜 여기로 점프가 되지? 살았다. 잠깐만. 야, 일단 대기. 야, 잠깐만, 저기. 아, 너무 늦었는데? 저기야, 문 좀 막차. 아, 잠깐만. 야, 너무 늦었다. 너무 늦었어. 너무 늦었어. 진짜 들어가면 왠지 죽을 것 같은데. 한번 살짝 살짝 보고. 지성, 님 지성. 알았어. 티밍하자고. 일로와, 일로와. 야, 이 자식. 이거 아닌가? 미안하다, 미안하다. 알았어, 미안. 야, 잠깐만. 괜히 까불까불거리다가 죽을 뻔했다. 야, 역시 큐브의 힘은 위대해. 그만 와라. 그렇지. 야, 저기 보인다. 엘프리모. 야, 잠깐만. 좀 적당히. 알았어, 미안. 잠깐만, 이거 저 잘못 들었다. 저 튀는 척하면서 안 튀고. 잠깐만. 궁, 이거. 이 기술, 이거 이제 못 쓴다는 게 너무 아쉽고. 일단 피해. 휴. 22개. 잠깐만요. 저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야, 킹프리모 왜 이렇게 많냐? 야, 요놈부터. 야, 요놈부터 잡으면 안 되긴. 일로 와, 이 자식아. 일로 와, 이 자식아. 그래, 이제 이거 못한다고. 야, 잠깐만. 잠시만요. 야, <laughs> 이거 일단 큐브의 힘에서 너무 밀리는데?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지? 야, 큰일났다. 이렇게 된 이상 가스실 입장, 할복. 아, 잠깐만, 야, 고통스럽다. 야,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혼란을 틈타서, 이거거든. 아, 야, 요거는 평궁평궁 가능하지. 잠깐만. 잠시만. 자자자, 대기, 대기. 바로 공격하면서. 잠깐만, 왜 안 움직여지지? 게이랄베. 잠깐만. 야, 이거 반칙이지. 야, 이게 뭐야? 야, 무슨 얼음땡도 아니고 전부 다 이게, 아, 이게 뭐하는 짓이야. 쿵쿵쿵쿵쿵쿵쿵쿵쿵. 아, 그래, 이거지. 야, 잠깐만. 저기 어떻게 가지? 잠깐만. 궁 채운 다음에 궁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일단 궁을 채워야 되는데. 뭐야. 뺏긴다, 뺏긴다. 빨리 가야 돼, 빨리 가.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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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좀, 궁 좀, 궁, 궁, 한 대만, 한 대만. 됐어, 됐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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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어디서 건방지게. 일로 와. 이거거든. 야, 이 맛에 엘프리모 하지, 어? 아니, 이제 이 재미난 걸 못한다니 너무 아쉽고. 야, 이거 개꿀. 뭐야, 끝 아니야? 어디 갔어? 한 명 어디 갔어? 야, 이제 평궁평궁 이제 이거를 못하니까. 아, 잠깐만, 어디 갔어? 뭐야? 어딨어? 야, 뭐야? 어디서 죽은 거야?
야, 잠깐만. 뭐야, 큐브도 없고. 일단 저기로 가서 뭔가 안전하게 체력 채우는 수. 야, 자자자자, 평궁 평궁 궁궁궁궁궁 무지성 궁쓰기 이거거든. 좋아요. 궁궁, 이 재미난 걸 이제 못한다니요? 아, 잠깐만, 궁궁. 야, 잠깐만. 야, 이 재미난 걸 이제 할 수 없다는 게 너무 아쉽고 패치 안 됐으면 좋겠다. 궁 일로 와봐. 궁. 그렇지. <laughs> 야, 잠깐만, 어디 갔어? 뭐하냐. 일단 뚫어주고. 뚫어주란 말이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호, 뚫어주란 말이야. 일로 와봐. 어디로 가려고. 오호, 잠시만요. 저기로 도망가는 건 내 시나리오에 없었는데, 하지만 난 체력이 차는 수. 어? 너 체력 단련수. 너한테 안 맞아주면은 <laughs> 잘 가라. 너의 운명. 올 수밖에 없거든. 그래, 올 수밖에 없는데. 아이고, 고생이 많죠. 자, 확 그냥 확 궁 자식아. 오호, 잘 도망다니는데 또 도망가게 죽어 그냥 이 자식아. 아, 야, 잠시만, 또 이 맵이야? 야, 이거 참, 저 가운데 일단 체력 채우러 가는 수. 빠르게 가서 평궁평궁으로 애들 다 작살내는 수. 잠깐만, 게일. 아, 게일 저거 사기야. 어? 야, 잠깐만, 게일 무한궁 뭔데 이거? 잠깐만요, 움직이고 싶어요. 아, 개빡치네. 오, 그렇지, 나의 주력 맵. 야, 이번엔 놓치지 않는다. 타이밍 잘 맞춰가지고. 자, 일단 대기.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지금이죠? 가야죠. 이제 가야죠. 문 열어 빨리 이 자식들아. 그렇지, 들어 들어 궁. 오, 일단 숨는 수. 휴, 들어와봐. 하찮은 오락기. 어? 들어와봐 이 자식아. 거기서 뺑글뺑글 돌지만 난 큐브 먹고. <laughs> 그래, 열심히 돌아. 어? 어디서 건방지게 이 자식 보소. 내 거를 감히 탐해? 어? 건방진 오락기 같으니라고. 야, 그렇지. 야, 이게 다 몇 개야? 이 맛에 하지. 어? 19개? 잠깐만요. 일단 체력 채우고 가는 수. 일로 와봐. 일로 와. 그렇지. 20개. 야, 어딨어? 누구부터 잡아줄까? 자, 일단 다이너부터. 요놈 귀찮아. 자, 일단 뚫어주고. 뚫어. 오락기 남았구만. 들어가. 들어가 빨리. 가스실이 네 운명이야. 들어가. 야, 죽어도 안 들어가겠다. 잠깐만. 잠시만요. 죽어도 안 들어가겠다 이거지? 어? 내가 안 들어가고 못 배기게 만들어줄게. 아, 잠깐만. 야, 이 자식 이기려고. 아, 되게 건방지네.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 잠시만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하. 아니, 녀석 생존에 대한 집착이 굉장히 강하네. 어? 야, 아, 이래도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아, 그냥 죽어. 그냥 네 운명 내가 결정하는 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러게 그냥 들어가지.
야, 이건 무슨 맵이야? 뭐가 이렇게 맵이 복잡하지? 어? 자, 일단 타고 어디로 가나? 아무도 없고 일단 길이 하나네. 길이 하나일 때는 그냥 빨랑빨랑 가는 게 나아요. 자, 여기도 하나. 자, 오, 여기가 최종 도착지인가? 잠깐만. 자, 여기서 일단 대기했다가 애들 오면은 잡아먹겠습니다. 들어와, 이 자식들아. 너희들의 운명은 이곳이야. 자, 아, 좀 부담스럽다. 조금 좀 부담스럽다. 평, 궁, 궁. 셸리 잠깐만. 자, 이동해서 옆치기 하는 이거거든. 사람이 머리를 써야지. 궁 써봐. 고생했고 궁 빼는 수. 들어와. 들어와. 안 무섭죠? 왜냐? 나에게는 평, 궁. 아직 패치 전에 엘프리모가 있으니까. 죽어, 이 프랑켄. 오, 야, 이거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잠깐만. 일단 동서남북. 잠깐, 일단 여기. 오, 잠깐만. 조심 조심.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궁, 궁, 평, 궁, 평. 야, 이거거든. 그래, 야, 이거 패치되면 이제 못한다고. 아니, 이 재미난 걸 이제 못하는 게 말이. 잠깐만요. 아니, 점검 뭐지? 이거 점검 나면은 업데이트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마지막 판인가? 엘프리모 평궁하는 거. 잠깐만, 일로 와봐. 궁, 아, 뭐야, 이 게이랄베. 니가 왜 여기 있어, 이 자식아. 아, 셸리 잡는 건데. 야, 이거 엘프리모로 이거 기술 쓰는 거 이번이 마지막인 것 같다. 아, 너무 아쉽고. 어딜 도망, 참, 잘못 들어왔다. 여기 아닌가. 잠깐만요. 자, 자, 빨빨빨빨빨. 휴, 휴, 다행이다. 휴. 아, 잠깐만. 아, 이게 각 이 맵 끝쪽으로 가는 건가 보네. 이거 빨간 색깔 타봤자 가스실로 직행할 것 같고. 야, 이거 갈 수 있는 게 요 노란색밖에 없는. 아.